민보라의 하우스투어.
커튼까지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어, 보조 주방이 더 넓어. 누가 쳐다보는 사람도 없고 나만의 공간을 이렇게 구름다리처럼 이렇게 인테리어가 돼 있는데 티타임과 브런치를 즐길 수 있는 이건 학생방으로 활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머, 이거는 책상으로 써도 되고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보면은
미나투.
안녕하세요. 민보라의 하우스투어 민보라입니다. 오늘은 파주시에 있는 젊은 감각의 어반모던풍 타운하우스에 나와 있는데요. 집안의 구름다리와 반려동물의 보금자리까지 갖추었고요. 일 층 방과 두 개의 테라스, 차고까지 있어 타운하우스의 장점을 모두 갖춘 집이었습니다. 모든 세대의 홈 아이오티가 적용된 최첨단 하우스인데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미나투. 전원과 조화를 이루는 여유로운 생활과 도심 인프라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입지이며 경의중앙선 운정역은 도보로 힘든 위치이지만 마을버스를 이용하면 십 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어요. 또한 제이자유로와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의 접근성이 좋아 서울 상암까지 삼십 분대로 출퇴근이 자유롭습니다. 지티엑스 에이 노선과 운정역 인근 대형 상업시설이 확장되어 앞으로의 미래가치도 엄지척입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전화주세요.
미나투. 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하우스입니다. 대지가 육십이 평이고요. 실평이 사십사 평이래요. 오폐수 직관이고요. 도시가스를 사용합니다. 여기가 주차하는 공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차고를 이렇게 만들어서 오버헤드 도어를 어, 설치를 해주신대요. 그리고 이렇게 난간대를 이렇게 쫙 둘러서 여기는 우리 집, 여기는 니네 집 이렇게 나눠주실 건가 봐요. 마당도 굉장히 넓은데 뭐 저기까지, 저기는 텃밭에도 되겠다. 어, 굉장히 넓은 마당입니다. 어, 이 정도 넓으면 수건 돌리기 해도 돼요. 그리고 디딤석이 어머 어머 현무암이야, 현무암. 외벽은 파벽돌이고요. 지붕은 징크 마감입니다.
미나투.
네, 구경하는 집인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전실은 뭐 타운하우스들이 이렇게 넉넉하니까 굉장히 하얀색으로 이렇게 연결이 쫙 돼서 좀 깨끗한 느낌 주고요. 신발장이 보시면 세 칸이지만 사이즈가 하나, 둘, 셋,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신발장 세 칸이거든요. 요 정도면 다른 데는 한 네 칸, 다섯 칸 정도 뽑으니까요. 그 참고하시고요. 이거 불도 터치식으로 어, 조명이 켜지는 거고, 요거는 일괄소등입니다. 네, 일괄소등 켜고요. 어, 디딤석이 이렇게 하얀색 깨끗한 돌인데 어, 대리석이에요. 리얼 돌이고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문이 양쪽으로 양개형으로 되어 있고 아쿠아 유리로 이렇게 시공이 되었기 때문에 안에가 훤히 들여다보거나 그러진 않는 네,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여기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이 하나 있는데요. 거실 먼저 살펴볼게요. 일단 폭이 굉장히 넓어요. 이 정도면 사 미터 넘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쉐브론 기법으로 강마루가 깔려 있는데 아무래도 좀 헤링본보다 좀 깔끔한 느낌을 주는 그런 바닥입니다. 여기가 아트 월인데요. 양옆으로 어, 채광창이 있어서 조금 더 밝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테이블과 아트 월 벽면은 네, 실제 리얼 대리석입니다. 창문을 보시면 굉장히 큰 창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엘지 하우시스로 시공이 되었어요. 근데 요거는 발코니 전용 창이 아니라 턱이 요만큼 올라와서 어, 되어 있는데 소파자리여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넉넉한 큰 사 인용 소파인데 소파를 놓고 나서도 양쪽에 공간이 많이 남는 사이즈고요. 네, 넉넉한 용량의 에어컨 거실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홈 아이오티인데요. 핸드폰이랑 연동이 되어서 전등도 여기서 제어가 되고 보일러도 켜주고 어, 커튼도 켜주나 봐요. 커튼 눌러볼까? 어머, 커튼 닫힌다. 어머, 어떡해. 어머, 이거 너무 좋다. 어머, 커튼이 저절로 닫혀요. 음, 내가 밖에서 커튼까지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사이즈는 평범해요. 일반 메인 욕실인데 여기 샤워기가 없기 때문에 게스트 화장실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창문이 있고요. 어, 넉넉한 용량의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어, 물건 같은 거 이렇게 많이 넣어놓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여기는 거실 주방 일체형으로 보기는 하는데 저는 좀 느낌이 나눠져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어, 주방 가기 전에 어머, 여기 테라스 있다. 어, 사이즈도 적당하고 어, 여기서 브런치 같은 거 먹으면 너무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누가 쳐다보는 사람도 없고 나만의 공간을 꾸밀 수가 있습니다. 어, 맞은편에 계단 밑으로 어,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애완견 집이 굉장히 넓어. 어우, 넓으네. 넉넉한 사이즈의 어, 여기는 중형견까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용할 수 있는 네, 강아지 집이 있고 여기서부터가 다 수납장이죠. 넉넉한 용량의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키 큰 장이겠죠. 밥통장. 아, 그리고 옵션 삼성 광파 오븐 레인지가 네, 옵션이고요. 여기가 식탁 자리인데 오, 그 작은 사이즈는 아닌데 여기 덩그러니 있는데 나 같으면 여기다가 십 인용 식탁, 여기까지 십 인용. 그래서 거의 회의실처럼 네, 식탁을 꾸밀 수 있는 자리고, 이거 조명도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니까 내 식탁 사이즈에 맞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뚜둥 식탁 위에를 보시면 네, 위가 뻥 뚫려 있고 저 위에 실링팬이 돌아가고 있어요. 시원하게. 식탁 쪽에는 천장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어, 이렇게 뻥 뚫린 곳에서 식사를 하는 그런 느낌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은 어, 십일자 구조고요. 개수대가 앞쪽에 있어요. 개수대가 앞쪽에 있기 때문에 이제 식탁에서 식구들 식사하면서 서로 대화하면서 설거지도 하고, 네, 그렇게 활용할 수가 있고요. 냉장고 자리인데요. 넉넉하게 양문 냉장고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인데요. 요거는 기본 옵션이 아니래요. 여기는 인덕션이 삼성 비스포크 좋은 거 들어가 있다. 어, 너무 좋다. 여기 렌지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옵션 식기세척기가 삼성 비스포크요. 되게 좋은 거 달려 있다. 어, 용량 넉넉하고요. 어, 스팀이에요. 되게 좋은 게 달려있네요. 어, 주방이 십일자인데 조금 공간이 협소한 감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아이고, 어, 보조 주방이 더 넓어. 창문 밑에, 어, 렌지 이 구짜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개수대가 넉넉한 게 설치가 되어 있고 수납도 되게 넉넉하고, 어머, 키 큰 장 이거 되게 크다. 어, 보조 주방이 더 잘 되어 있네요, 여기는. 그리고 요 끝에 여기 뭐 청소도구나 뭐 냉장고 하나 더 여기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또 문이 있죠? 여기는 아, 세탁실. 음, 세탁기 설치하시고 어, 보일러실 같이 쓰면 되고요. 역시나 창문이 있어서 네, 환기 가능합니다. 미나투. 어, 이거 다 색깔이 어, 소프트 민트 너무 예쁘다. 어, 일 층에도 방이 있는데요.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에, 어, 창문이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그리고 바닥은 그냥 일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방의 사이즈도 너무 좋은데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일 층은 다 둘러본 것 같고 이제 이 층으로 가볼까요? 어, 되게 따뜻한 느낌의 원목이고, 어, 여기 철제도 흰색과 되게 조화가 잘 됐고요. 손잡이 자꾸 올라가야 되니까 너무 편합니다. 어, 채광창 열리는 건가? 아, 안 열리네. 네, 이 층에는 방이 두 개, 그리고 화장실이 두 개 있는데요. 이렇게 구름다리처럼 이렇게 인테리어가 돼 있는데 안방과 작은 방이 뚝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 실링팬이 돌아가요. 이거를 틀고 실링팬을 돌리면 온 집안이 되게 시원해지는 네, 그런 효과를 주거든요. 그럼 작은 방 먼저 볼게요.
오, 테라스 있어. 어, 이 방 쓰는 사람 너무 좋겠다. 어, 테라스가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는데요. 사이즈는 적당해요. 작지가 않아요. 충분히 여기서 티타임과 브런치를 즐길 수 있는 사이즈의 테라스. 어, 너무 예뻐요. 이것도 유리로 되게 고급지게 해놨다. 그 가구가 학생 책상인데 이것도 옵션이에요. 어, 너무 딱 문에 맞게 딱 짜놨으니까 이건 학생방으로 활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은 드레스룸이 있는데 이 정도면 한 여덟 자 정도? 음, 내 아이가, 아이 한두 명이, 어, 같이 쓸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드레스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방 바로 앞에, 어, 화장실이 있는데요. 이 층 화장실은, 어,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파티션이고 창문, 해바라기, 파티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집은 화장실 수납장을 되게 넉넉하고 큰 걸로 다 시공을 해놨어요. 어, 선반 있으니까 이것도 잘 활용하면은 좀 이렇게 많이 잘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나투 구름다리를 건너서 안방으로 들어갑니다. 어머, 이것도 옵션이야. 어머, 이거는 책상으로 써도 되고 화장대로도 써도 되고, 역시 방이 크면은 이렇게 중간에 이런 거 설치해서 방을 좀 나눠서 쓰는 것도 어, 굉장히 공간 활용하기 좋은 방법이거든요. 이거 옵션으로 이렇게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어, 침대자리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커다란 창 있고 여기 또 코너에 어, 채광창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침대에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보면은 딱 보이는 view가 딱 숲속 view예요. 액자 같기도 하고 무슨 그림 보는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 들어요. 천장이 박공지붕인데 어, 메인등이 따로 없어도 곳곳에 어, 조명과 간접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밝게 쓸 수가 있고요. 에어컨이 어딨나 했더니 여기 숨어 있었네요. <laughs> 적당한 사이즈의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안방 화장실인데 욕조가 있어요. 어, 너무 좋다. 창문, 그리고 샤워기, 욕조, 뭐 이거면 충분하죠. 음, 역시나 어, 수납장 굉장히 크고요. 어, 여기 선반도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여기도 어, 청소건. 청소건이 다 있나 봐요. 화장실마다. 네, 청소건 있습니다. 난 이런 문만 보면 너무 설레. 요거는 뜨든, 이거는 수납장. 어, 수건이나 뭐 샴푸, 치약 뭐 이런 거 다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그렇죠, 드레스룸. 어, 크지는 않아요. 아까 작은 방이 너무 커서 그랬나? 여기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어, 딱 두 부부가 계절 쓰기에 적당한 사이즈의 예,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미나투.
제가 이 현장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포인트 원, 운정 신도시 인프라. 포인트 투, 젊은 감각의 인테리어. 포인트 쓰리, 전원주택의 장점을 모두 살린 집. 문의사항은요, 여기 위에 번호로 전화주세요.
민보라의 하우스투어.